자, 다음 문제 오 번을 한번 볼까요? 여기도 문제가 많이 가득 차져 있어요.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자, 다음은 농가 소득 현황을 분석한 내용 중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면, 자, 가소득은 소수 첫째 자리에서, 농업 의존도는 소수 둘째 자리에서 나타난대요. 의존도는 소수 첫째 자리에서, 자, 그 다음 지금 보니까 소득은 소수 첫째 자리에서 이렇게 반올림해서 나타난 거래요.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지금 보면 농가 소득 현황이 나와 있고요. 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어요. 자, 여기에서도 A하고 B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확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농가, 농업 의존도다라는 말이 있어요. 농업 의존도. 자, 농업 의존도는 농업 소득의, 농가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다. 다시 말해서 농업 의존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식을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자, 농가 소득분의 농업 소득이 되는 거예요. 농가 소득 중에서 자, 농업 소득이 얼마만큼 되어 있는지 그거를 곱하기 백을 하는 게 바로 농업 의존도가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자, 이걸 보고 우리가 하나씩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기역. 자, 기역부터 한번 볼까요? A에 들어갈 값은 자, 삼만 사천사백팔십오이다 라고 나왔어요. 자, 그러면 A에 들어갈 값이 X다 라고 보면 이걸 X다 라고 한번 볼게요. X다 라고 보면은요. 자, 얘는 어떻게 될 수 있냐면요. X분의 아까 말했죠. 여기서 때 농업소득이 요렇게 돼요. 곱하기 백을 한 게 의존도인 이십구 점 일이 되도록 하는 걸 찾아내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백을 한번 나누고요. 자, 그 다음 백을 한번 나누고 나, 얘네들을 전체적으로 나눠도 상관이 없겠네요. 아니면 요 식에서 이십구 점 일을 나눠도 상관은 없어요. 다시 말해서 X에다가 X라는 것을 구하기 위해서 자, 요 식에다가 일공공삼오, 자, 여기에 공공 해서 요렇게 이십구 점 일을 나눠버리면 바로 정답이 나오겠죠. 그러면 요렇게 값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답이 돼요. 자, 그 다음 B에 들어갈 거 한번 볼까요? B에 들어갈 값은 이십팔 점 이입니다 라고 나왔어요. 자, B에 들어갈 값, 자, B에 들어갈 값은 농업 의존도를 의미하겠죠. 자, 여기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하는 방법. B라는 것을 구하기 위해서 자, 농가 소득분의 농가 소득이 요렇게 나와 있어요. 자, 농업소득 곱하기 백을 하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요런 식으로 하면, 자, B에 들어갈 값을 확인을 해보면 뭐가 나오냐면요. 삼십 점, 자, 소수점으로 해버리면 이 답이 아니고 삼십 점 이 정도의 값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B는, 자, B에 들어갈 값은 틀린 답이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 디귿을 한번 볼게요. 자, 조사 기간 동안 자, 오십에서 오십구 세의 농가 소득이 가장 높았습니다. 자, 오십에서 오십구 세를 한번 볼까요? 자, 그때 농가 소득이 가장 높은 게 지금 보면은, 자, 요 중에서 가장 높은 게 여기 있네요. 농가 소득 중에. 그러면 오십에서 오십구 세 맞는 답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자, 리을을 한번 볼게요. 자, 조사 기간 동안에 농업 외에 소득이 가장 높았던 해는 가장 낮았던 해에 비해서 약 십일, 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농업 이외의 소득을 한번 볼까요? 가장 높았던 해를 보면, 자, 요쪽에 나와 있어요. 그렇죠? 자, 가장 낮았던 해를 찾아보면은 여기 나와 있어요.